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은 진짜 귀찮은 패턴 채우기를 한방에 해결해주는 스크립트를 활용한 자동 패턴 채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소에 원하는 모양의 패턴을 채울 때 어, 예를 들어서 제가 별 모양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별 모양을 만들어 놓고 원하는 어, 모양에 이렇게 아이콘을 갖다 놓고 하나하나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서 돌리고 어, 크기를 줄이고 정렬하고 간격 맞추고 어, 이걸 다 손으로 한다면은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 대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채웠다고 할게요. 그래서 뭐 이렇게 작게 줄이고 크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별 모양으로 패턴을 만드는데요. 이걸 다 손으로 한다면 효율이 어, 너무 떨어지겠죠. 이렇게 수작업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정말 잘 클릭하셨습니다. 단순 반복 작업을 자동화하고 싶은 디자이너에게 오늘 이 영상을 추천드리고요. 바로 스크립트를 활용해서 클릭 한 번으로 어, 패턴을 채워보도록 할 건데요. 하지만 이 스크립트를 활용하려면 어, fillinger라는 스크립트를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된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설치하는 방법과 경로는 영상 뒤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과일 아이콘을 준비해 봤는데요. 아이콘 준비가 끝났다면 자신이 패턴을 채울 모양을 준비해 주면 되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간단한 원 모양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원을 그리셨다면은 이 아이콘하고 원을 전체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파일로 가셔서 스크립트에서 fillinger라는 스크립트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모두 체크를 해주시고 어, 사이즈 크기, 가장 max 크기와 가장 작은 크기 설정을 해주시고 어, 랜덤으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오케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원의 패턴이 어, 자연스럽게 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쉽죠? 그럼 이걸 다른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 원 모양 말고 이번엔 별 모양으로 한번 패턴을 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별 모양을 만드셨으면은 아이콘 같이 선택을 하셔서 파일에서 스크립트 fillinger 눌러 주시고요. 오케이 눌러 주시면은 별 모양의 과일들이 채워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주의할 점 하나 알려드릴게요. 패턴을 채울 때 자신이 넣고 싶은 이 모양이 이 아이콘보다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다는 점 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 아이콘이 이렇게 밑으로 가게 돼가지고 파일에서 스크립트 fillinger를 누르게 되면은 에러가 뜨게 되고요. 이 원이 좌측에 있든 우측에 있든 오른쪽에 있든 상관은 없는데 이 아이콘보다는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다는 점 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사과보다 이 원이 살짝 밑으로 내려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크립트에서 fillinger 하면은 어, 에러가 뜨죠. 근데 여기서 이 원이 이 아이콘보다 살짝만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어도 파일에서 스크립트 fillinger 눌러주시면은 어, 이렇게 패턴이 만들어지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의사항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이 방법만 알고 있으면은 뭐 굿즈나 명함 뒷면에 패턴 채울 때 포스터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니까 이 filler 스크립트를 꼭 설치해 두면 좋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스크립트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인터넷에 들어오시면은 이 링크로 접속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이 링크는 댓글에 어, 주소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 어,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오셨으면은 이렇게 스크롤 내리다 보면은 fillinger라는 파일이 보이실 겁니다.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들어오셨으면은 우측 상단에 더보기 어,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이 아이콘 클릭을 하시면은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다운로드 해주시면은 fillinger라는 파일을 다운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파일을 어느 경로에 넣으면 되느냐? 어, 일단 맥 사용자는 어, 하드디스크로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 주셔가지고 응용 프로그램 들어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일러스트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프리셋 보이시죠? 프리셋 들어가시고 언어 보이실 거예요. 언어 들어가신 다음에 스크립트 보이실 겁니다. 여기에다가 이 fillinger 파일을 넣어 주시고요. 일러스트를 재부팅해서 접속을 하시면은 스크립트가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아, 그러면은 윈도우 사용자는 어디에 스크립트를 설치하시면 되냐면요. 어, 바로 C 드라이브 들어가셔서 프로그램 파일 들어가신 다음에 어도비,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들어가시고 여기 안에 들어가시면 똑같이 프리셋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설치된 언어 폴더 들어가시면 스크립트 폴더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다가 파일 넣으시고 어, 일러스트를 재부팅 하시면은 어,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스크립트로 이제 명함 뒷면 같은 거 만들 때 굉장히 좋아요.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명함 뒷면에 패턴을 깔아주고 싶을 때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파일에서 스크립트 그리고 어, fillinger 선택을 하시고 이번에는 좀 크기를 가장 작은 사이즈를 사로 해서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만드셨다면은 지금 여기다가 배경을 한번 깔아 보도록 할까요? 일단 아무 컬러나 이렇게 넣어 주시고 어, 이 패턴들을 전체 그룹 주신 다음에 불투명도 한 아, 이십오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느낌의 배경에다가 여기에 로고 같은 거를 넣어 가지고 어, 만들면은 어, 디자인을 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크립트를 활용해서 자동 패턴 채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이제는 수작업 말고 fillinger 스크립트를 활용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디자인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